어제 저기 뭐야 그 아프리카 TV 이제 이 얘기하기 전에 일단 좀 확실하게 말씀드릴 거 있어요. 제가 방송에서 진짜 수십 번씩 얘기한 건데 진짜 죄송한데 플랫폼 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방송 아마 성향이 안 맞으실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트위치가 존나 존엄하고 아프리카 TV가 존나 개지리는 플랫폼이고 이런 마인드 갖고 계신 분들은 제 방송을 보시면 아마 성향이 좀 안 맞으실 테니까 제가 뭐 꺼져 막 이런 얘기는 아니고 그냥 조용히 이렇게 나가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드디어
아, 오킹 부심 뭐 이런 거 괜찮은데 말씀드렸잖아요. 어디든 뭐 유튜브든 아프리카 TV든 트위치 TV든 보러 왔으면은 그냥 재밌으면 재밌다 뭐 이렇게 하면서 하면 되지.
학교 홍.
그런 거는 제가 좀 약간 오글거려서 못 봐.
아프리카.
아프리카 애들 플랫폼 부심 개심하던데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그런 편가르기가 일단 시작이야. 그 플랫폼 부심에. 당연하게도 아프리카의 성향이 있을 거고 트위치의 성향이 분명 존재해요. 플랫폼 간의 그런 성향도 분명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 사람이야. 모든 그 인터넷 방송들이 방마다의 문화 같은 게 있어. 오킹 방송에서 하는 것들이 거기서 되게 어색하게 느껴져서 안 좋게 보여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그렇다 그래서 그게 막 엄청나게 막 잘못됐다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만 트위치는 그렇더라. 아, 근데 아프리카는 그렇더라 라고 하면서 그렇게 접근하는 것부터 자체가 저는 제가 굉장히 지향하는 인터넷 방송 문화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저도 만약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 TV와 트위치 TV가 축구 경기를 한다 그래.
방송의 문화가 틀린 거지 틀린 게 아니지.
그럼 저도 당연히 트위치 TV 응원하죠. 왜냐면 난 트위치 TV 방송하고 있는 사람이고 트위치 TV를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제가 싫어하는 트위치는 따로 있잖아요. 그죠? 한국이랑 독일이랑 축구를 해. 야, 존나 외질이 존나 잘해. 외질이 존나 잘한다고 갑자기 막 아 외질 저 개새끼 이러지는 하나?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한국이랑 독일이랑 축구를 하면은 지구촌이잖아요. We are the world. 조수미 씨가 진짜 데시벨 이만큼 올려가면서 그렇게 강조했던 건데 너와 나, 아 죄송해요. 제가 목이 쉬어가지고. 함께 축구를 하는 거를 우리가 즐거워해야지 우리가 아니라 해서 무조건 까내리고 비하하고 비난하고 이런 문화는 없어져야 된다고. 막 약간 우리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진짜 악의적인 플랫폼 부심을 부추기는 생각들은 최대한 좀 자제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뭐 그 제가 그냥 이거는 뭐 그냥 좀 한번 읽어드리고 싶은 글인 것 같아요. 뭐 요하고 한번 읽으면서 제가 그런 건강한 인터넷 방송 문화를 만들어가기 위한 좀 그런 생각을 좀 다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자 여기 요게 이제 제 우리 매니저죠. 우리 매니저 동플라밍고가 어제 이제 방송 보면서 이제 좀 써줬던 글인데, 요게 굉장히 이 친구가 좀 그래도 나름 생각 깊게 좀 잘 쓴 것 같아가지고 요거 좀 읽으면서 제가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우선 이 글은 매니저였던 동플라밍고가 아닌 오킹님의 첫 팬의 입장으로서 첫 팬이죠. 왜냐면 얘는 이제 방송하기 전부터 저랑 같이 했던 친구기 때문에 쓰는 글이면 오킹님의 의견과는 다를 수 있음을 밝힙니다.
아프리카 봉준님 방송에 나와 깨알 웃음 주는 오킹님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반응이 궁금해 카페 방문했습니다. 그러나 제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반응에 당황했습니다. 혹여나 오킹님이 무슨 실수를 했거나 생각보다 재미가 없었나? 하고 글들을 읽어봤지만 대부분의 내용이 아프리카 채팅 문화에 대한 혐오감이었습니다. 어느 글들은 더 이상 아프리카 합방을 하지 말자는 얘기도 있었고 플랫폼 전체를 폄하하는 글들도 빈번히 보였습니다. 여러분이 오킹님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마음은 동생인 저로서 100% 공감할 수 있지만 저는 굉장히 아쉽고 안타깝습니다. 저도 굉장히 안타까웠어요. 아 진짜 진심으로. 아프리카 진출, 뭐 <laughs> 진출은 아니고 이 새끼야. 한번 나간 거지 뭔 진출. 봉중님과의 합방은 또 다른 기회, 저변 확장이라는 다소 세속적인 생각들을 차치하더라도 이런 생각들은 좀 저버리더라도 오킹님의 팬으로서 보기 힘든 신선한 그림이고 제가 항상 좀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것들이거든. 맨날 똑같이 하는 것보다는 이것저것 또 같이 하고 유튜브 영상도 따로 한번 찍어보고 약간 이런 것들 제가 좀 지향하는 입장인데 순수하게 굉장히 재밌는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그런 안 좋은 중계방 채팅들은 고작 별거입니다. 왜 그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킹 방송 역사의 한 장면을 직접 목도하는 그 순간을 스스로 집어 던지려 하십니까? 즐기세요. 중계방 채팅을 꺼도 화면에 본방 채팅이 실시간으로 나옵니다. 근데 요거는 안 나와 임마. <laughs> 그 가끔 봉준님이 틀 때 아니면은 화면에서 잘 안 나와. <laughs> 살짝 오글거리긴 하는데 굉장히 잘 쓴 글이에요. 그리고 이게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데 맞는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진짜로다가 저는 얘 이 새끼 면상을 아니까 오글거리긴 하는데 <laughs> 아무튼간에 중계방 채팅이 질 낮다는 게 비단 아프리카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오킹님께서는 생방송에서 누누이 플랫폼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피력해왔습니다. 우리가 같은 방송을 보던 게 맞나요? 트위치는 수준이 높을까요? 전혀요. 저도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오킹님의 방송에서 채팅을 치는 여러분들이 규칙을 준수하기에 다른 것입니다. 다른 것이고 채팅을 관리하는 매니저가 있기에 달라 보이는 겁니다. 그게 절대로 완전히 막 그렇게 다른 그런 게 아니에요. 4천, 5천 명이 보는 방송도 순간적으로 규칙에 어긋나는 채팅을 놓치기도 하는데 하물며 저도 그런데 아프리카는 현재 10배에 달하는 어제 한 4만 명 정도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노잼이라는 채팅이 질 낮은 채팅일까요? 오킹님 채널의 채팅 규칙에 어긋난다고 다 질 낮은 게 아닙니다. 저는 다만 제가 그런 채팅들까지 담을 수 없는 그릇이기 때문에 채팅 규칙에 다만 심어놓을 뿐이지 다른 분들은 그런 채팅들, 노잼이라는 채팅들, 이런 채팅들도 다 담으실 수 있는 훨씬 더 큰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걸 다 담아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다만 아직은 저도 성장하고 있는 중이고 아직 미생이기 때문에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를 규칙으로 정해놨을 뿐이에요. 그게 제 규칙에 있다 그래서 그걸 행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잘못된 사람들은 아니라는 말이죠. 그냥 맹목적인 목적으로 비난하거나 비방하시는 분들은 잘못된 게 맞고요. 오킹방 채팅 규칙 기준이 모든 채널에 통용되는 절대 규칙이 아니고 이에 어긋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의 채팅의 수준을 재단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고 굉장히 신뢰가 되는 행위입니다.
이건 맞아요. 그렇다 그래서 어제 그렇게 말씀하셨던 분들을 제가 지금 여기서 욕을 하는 게 아니라 전 충분히 이해해요. 왜냐? 익숙하지가 않고 나는 트위치만 보던 오킹을 재밌게 보기 위해서만 되어 있던 채팅 규칙을 그것만 봐오던 사람이 그런 규칙에서 벗어난 채팅들을 봐오면 되게 오킹 팬으로서 상처도 되고, 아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우리 오킹 되게 잘할 건데, 우리 오킹 진짜 군대썰 진짜 날라다닐 수 있는 앤데 왜 못 알아보고 막 이렇게 하는 게 팬으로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너무 고맙고 너무 그렇긴 한데, 이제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지 말아달라. 다음에 아프리카를 나갈 일이 제가 있겠냐마는 너무 고마운 게 먼저긴 한데 이제 걱정해주는 마음에 분명히 그럴 테니까. 아무튼간에 이에 어긋난다고 다른 이들의 채팅의 수준을 재는 위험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노잼을 예로 들어 이 채팅이 진심 어린 의견일 수도 있고 까기 위한 맹목적인 비난인지는 치는 이의 머릿속을 열지 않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덧붙여 그 채팅을 보고 출연자들의 텐션이 떨어졌나요? 아니죠. 다들 신났죠? 어제 저 보셨죠? 개씨발 신났습니다. 어제 존나 재밌어가지고 그냥 오히려 저는 너무 내가 얘기해가지고 너무 내가 얘기해서 다른 분들을 얘기할 그것까지 뺏었을까봐 저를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어제 솔직히 말해서 진짜 많이 자중한 거긴 해. <laughs> 아니 되게 그런 거 하면서 되게 재밌게 어제 방송했었거든요. 되게 익숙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거기 같이 출연해주신 분들도 너무 리액션도 너무 좋았고 프로페셔널함이 기반이 돼가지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뭐 다들 신났죠? 다들 걱정은 한 수 접어두시고 최고의 출연진들이 만든 재밌는 컨텐츠 즐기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더 이상 카페에서 채팅에 관한 얘기를 올리지 않았으면 지금 저도 아마 이때 실시간으로 카페를 보고 있었다면 저도 분명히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생방송에서는 더더욱 더요. 다른 이들의 채팅 신경 쓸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순간에도 오킹은 여러분에게 웃음을 주기 위해 쉼없이 떠들고 있을 테니까요. 정 불편하시면 캡처해서 1년보 게시판에 올려주세요. 그 이전에 관리자분들이 처리해 줄 테니 너무 심려하지 마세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우리 제 매니저 친구가 뭐 제 정신적인 멘토기도 한데 쓴 건데 뭐 오글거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고, 그 저희 카페와 앞으로의 제 방송을 보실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관통하는 글이라고 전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요 얘기에 대해서 조금 많이 좀 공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공감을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한 번쯤은 읽고 나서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순간에도 오킹은 여러분의 웃음을 중에 떠들고 있을 테니까 이게 말이 존나 멋있어가지고 한 번 더 되짚는 거긴 한데, 어제 저 들어올 때도 얘 누구임? 듣보 누구임? 이런 채팅 저한테도 보여요. 근데 막 그런 걸로 되게 걱정해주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걸로 멘탈이 나가고 힘들어라 할 애였으면 아마 거기 나갈 정도도 못 됐을 거야. 솔직히 인정하시죠? 그러니까 근데 그걸로 되게 그 서운해하시거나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더라고. 당연하게도 그분들이 누구야? 듣보! 라고 얘기하는 거 당연히 모르는데 <laughs> 아프리카 TV 시청자분들이 나한테 잘 보여야 될 이유도 없고, 뭐 물론 뭐 제가 막 아프리카 TV의 정체적인 또 환경은 잘 모르지만 이렇게 안 좋은 채팅들, 뭐 소위 말하는 뭐 비판하는 채팅들이 분명 있었어.
제가 방송 지금 2년 반, 3년 가까이 딱 이제 되고 있는데, 초중반까지도 저도 악플 이런 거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런 걸 보다 보니까 내가 어느 순간부터 오히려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모인 카페, 그거를 먼저 보는 게 아니라 제가 어느 순간부터 커뮤니티를 먼저 보게 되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내가 그거를 그렇게 한동안 그렇게 했어. 그런 거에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때 이제 다른 분들 만나고 얘기하다 보면 어느 순간 제가 좀 깨달았는데, 소위 말하는 악플 같은 거에 신경을 많이 쓴다 그래서 내가 도움이 많이 안 되더라고. 내가 만약에 진짜 진지하게 크게 뭔가 잘못해 인종차별을 했어. 몰라가지고 그렇게 했던 거긴 하지만 뭐 모르는 것도 죄라면 죄니까. 그러면 그런 것들이 있었을 때는 오히려 카페에서도 올라와요. 저를 정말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오킹 너 그건 잘못됐었어. 오킹 너 그런 건 네가 공부를 해야 돼. 약간 이런 식으로 그 뼈가 되는 말들은 애초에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들한테도 많이 올라와. 많이 올라오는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 아, 이거를 신경 쓰는 게 나한테 더 피해가 가는구나. 나를 진짜로 좋아해주는 사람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냥 맹목적으로 까기 위한 사람들을 먼저 본다는 것 자체가 나를 봐주는 사람들에 대한 신뢰다라는 생각이 딱 들고 나니까 진짜 안 보게 되고 그때부터 되게 뭔가 오히려 신경 안 쓰고 되게 재밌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저는 성장했어요. 그때 그거를 기점으로 됐었는데, 그런 악플이나 뭐 어제 뭐 악플이라고 표현하기도 좀 그렇긴 한데 그런 그 익숙치 않은 문화에 대해서 되게 상처받고 안 좋게 생각하신 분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뭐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거고 비단 틀린 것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신경 쓰는 것보다 내가 재밌게 보는 오킹을 응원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응원을 해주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도 이득일 거고 정신적으로 멘탈적으로 여러분들이 응원해주시는 저한테도 아마 이득일 거기 때문에, 또 뭐 나들이 갈 일이 뭐 있을 것 같진 않지만 만약에 생긴다고 하더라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플랫폼 부심 이런 거 제발 지양해달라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것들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채팅들이 많다 그러면 재밌다고 더 쳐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도배는 하지 마시고 당연하게도 그냥 그렇게 해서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참고로 어제 같은 경우는 일단 다 거두절미하고 일단 진짜 개 젖밥 새끼인데 면식 1도 없어. 그냥 젖밥 새끼 그냥 아예 타 플랫폼 모르셨을 건데도 내 생각에 내가 만약에 봉주님이었으면 되게 도박이었을 거거든. 나를 부르는 게. 모르는 사람인데 재미없는 사람이면 어떡해. 되게 그거를 되게 어떻게 보면 그 본인 개인한테도 되게 부담이실 텐데도 불구하고 불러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고, 아 진짜로 되게 감사했고, 여러분들도 요거 우리 동플라밍고가 우리 써준 글인데 한 번씩 한번 좀 읽어주시고 어제 상처는 좀 잊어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뭐 그걸로 상처 입으실 필요도 없어요. 내가 괜찮은데 왜 여러분들이 뭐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